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이 이번에 유라와 놀자 채널과 함께 다이아TV 글로벌 크리에이티브 트립 프로그램으로 티웨이 항공을 타고 사이판에 다녀왔어요.
와!
그렇게 신났어요?
네. 어릴 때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 일본만 가다가 이번에 새로운 곳으로 해외여행을 떠나니까 정말 기대됐어요.
음. 네.
특히 이번 여행에서는 sea walk, 스쿠버 다이빙, ATV, 패러세일링 등 다양한 액티비티 활동을 하니까 더욱더 기대됐어요.
음. 네. 오늘 영상에서는 마이린이 항공권을 발권하는 것부터 사이판에 도착해서 여행 정보를 얻는 것까지 밀착 중계하여 보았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끝까지.
안녕하세요. 티웨이 항공 객실 승무원 장보경입니다. 글로벌 크리에이티브 트립 이 편. 티웨이 항공이 매일 운항하는 사이판에 마이린티비와 유라야 놀자가 갑니다. 이번 글로벌 크리에이티브 트립 미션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북적북적한 공항에서 빠르고 편리하게 출국 수속을 하는 나만의 팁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트로피칼한 사이판에서 티웨이 항공을 찾아주십시오. 미션을 완료한 크리에이터에게는 작은 선물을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이판에서 즐거운 여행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제가 오늘 인천국제공항에 왔는데요. 제가 오늘 엄마 아빠와 함께 해외여행을 할 거예요. 와! 네, 제가 예전에 해외여행을 일본 가보고 정말 오랜만에 하는 건데요. 와, 오늘은 처음 가는 나라, 바로 사이판에 갑니다. 와! 제가 진짜 사이판에 처음 가봐서 진짜 기대돼요. 가서 물놀이도 하고 바닷속에도 들어가보고 또 호텔에서 재미있게 놀 거예요. 와, 정말 기대돼요. 와. 여러분 한번 사이판에 가보셨나요? 네, 오늘 제가 사이판에 가서 찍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이제 표를 발권하러 가볼까요? 출발! 오랜만에 공항에 왔더니 이렇게 셀프 체크인을 할 수가 있네요. 한번 볼까요?
음, 우리는 티웨이 항공 타고 가니까 리니가 티웨이 눌러주세요. 음, 한국어니까 어, 한국어 선택 다음.
티웨이 한국어 다음 그리고 다음
네, 한국문 위원 반입 금지. <laughs> 다 못 읽었지만 통과.
아, 네, 뭔가
그 다음에 우리는 사이판 가니까 사이판 누르고 다음.
다음 그리고
어, 우리 이 비행기 맞아요.
네, 그러면
저녁 여덟 시 십오 분 출발. 어, 여, 여권이 육 개월 이상 남아있어야 된대요. 음, 우린 남아있어요.
네, 확인.
확인 누르고 음. 그 다음에 총기류, 뭐 보안 질의, 네, 어, 개인정보 보호, 승객 및 수화보험사 안내, 어, 이런 거 다 잘 지키면 되고요.
개인정보. 네.
자, 이제 엄마 여권을 인식할 건데 엄마 여권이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삼 초 동안 하면 승객이, 승객을 조회 중이라고 나오죠.
이렇게.
좌석이 지정돼 있어요. 아, 여기 탑승.
어?
오, 신기하다.
오, 나왔다.
제 비행기표 한 장이 이렇게 금방 나오네요.
네. 출발! 여러분, 이제 비행기에 탑승할 건데요. 네, 저기 지금 제가 탈 비행기가 있어요. 와, 비행기를 정말 오랜만에 타보는데, 아, 빨리 타고 싶어요. 아, 이제 진짜 비행기 들어가요. 와. 지금 이제 진짜 비, 비행기입니다, 바로. 이제 요즘에 진짜 케이티엑스만 많이 타고 비행기는 거의 탄 적이 없죠. 오, 이제 뜬다, 뜬다.
음.
이제 한 십 분 정도 후에 이륙을 하는데, 아, 빨리 이륙했으면 좋겠어요. 이륙할 때 귀가 약간 멍멍한데 뭐 그 정도는 참을 수 있겠죠. 안내문인데요. 잘 숙지하고 가야겠어요. 여러분, 지금 비행기가 움직이고 있어요. 이제 이륙합니다. 와! 이제 막 움직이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어, 막 움직이고 있어. 어, 막 애기가 오네. 어, 여러분, 드디어 지금 불이 꺼졌어요. 아, 이제 이륙하려고 하나요? 이륙하면은 막, 어, 제 생각으로는 막 굉음이 나면서 막 갑자기 엄청 빨리 가는데 아직은 지금 느리게 가고 있어요. 아, 빨리 지금 이륙하면 좋겠어요. 오, 갑자기 막 소리가 나요. 엄청. 막, 와우, 오, 오, 이제 이륙하나요? 이륙하나요? 오, 뜬다, 뜬다, 뜬다. 오, 올라가요, 올라가요. 오, 느낌이 이상해. 오, 오, 뭔가 막, 오, 여러분. 지금 올라왔어요. 이륙하고 있어요. 어, 비행기가 기울었어요. 와, 하늘에 붕 뜨는 느낌이에요, 뭔가. 여러분, 와. 제가 밤 비행기를 처음 타보는데, 아, 밖에 야경이 진짜 한편의 그림 같아요, 여러분. 너무 멋지고 예뻐요. 사이판에 가는 동안 밤에 심심해서 어떡하나 했는데 이렇게 책도 빌려줘요. 제가 좋아하는 책이라서 정말 좋아요.
여러분, 이제 사이판에 도착했대요. 이제 오, 내리세요. 막 출렁출렁해. 오, 오, 막 멀미가 나요. 이제 뭔가 오, 막 하다가 오, 와, 느낌이 약간 이상해요. 뭔가 막 눈 떴다가 갑자기 막 의자에 딱 붙었다가 그런 느낌이에요. 어, 느낌 진짜 신기하네요. 아, 사이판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네 시간 동안 비행기를 타가지고 드디어 도착을 했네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승무원분께서 선물도 주셨어요. 파란색 꽃. 와. 제가 풍선으로 뭐 만들지는 못하는데 와, 정말 잘 만들었어요. 진짜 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드디어 제가 사이판에 도착했습니다. 네, 비행기를 아, 네 시간 타고 도착했는데요. 아, 지금 사이판이 두 시예요, 밤 두 시. 그래서 이제 호텔 가서 자야겠죠? 와, 지금, 지금 그, 이제 한국은 추운데 여기는 덥네요, 지금. 더워서 이렇게 반팔도 입었어요. 오, 진짜 더운데요? 와, 진짜 오랜만에 더운 걸 느껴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가서 자야겠네요. 지금 한, 이제 한 두 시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아, 이제 빨리 자야겠네요. 비행기에서 네 시간 동안 하나도 못 자고, 그래서 빨리 가서 자야겠네요, 여러분. 오늘 엄마 아빠와 함께 사이판에 처음 왔는데 어디를 가면 좋을까요?
아, 그래요. 이 사이판은 어, 볼 것이 많- 많은 곳인데 어, 처음엔 managaha 섬 괜찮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파라세일링도 참 재밌고요. 또 산 위에 올라가는 ATV 이런 것도 재밌고 또 제일 멋있는 거는 저 스킨스쿠버 다이빙. 어, 린 정도 나이 십 세 이상이면 다 할 수 있은 있으니까 그거 한번 해봐요. 되게 재밌어요.
와, 정말 재밌겠어요. 꼭 해봐야겠어요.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마이린이 사이판에서 두 가지 미션에 성공해서 티웨이 항공에서 이렇게 멋진 선물도 받았어요.
와, 여러분, 비행기 모형인데 진짜 같지 않아요? 뭔가 이륙하는 모습 같아요.
음, 그렇네요, 진짜.
진짜 비행기.
사이판에서 정말 재밌는 경험을 많이 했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마이린과 마이린 엄마가 뽑은 사이판 여행 베스트 세븐이 공개됩니다.
와, 여행 정말 즐거웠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사이판의 진짜 즐거움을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 꼭 꼭 꼭 봐주세요.
마이린의 숨겨진 모습도 공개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